오랜만이구나. 본때를 보여주마. 제법이구나. 제대로 붙어볼까? 이야! 안녕하십니까 여러분, 나연석입니다. 오늘은 토요일. 이제 진짜 12월 달이에요. 어떻게 벌써 1년이 다 가냐? 아, 미치겠다. 진짜 시간이 너무 빨리 가는 것 같아. 그렇지 않습니까? 그러면 오늘도 화이팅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짜짜짜짜! 아짜짜! 아짜짜! 일단 오늘은 구보하는 날. 뭔가 올해 연말은 확실히 작년이랑 좀 다른 것 같아요. 작년에는 막 코로나 때문에 모이고 크리스마스 꾸미고 그런 게 좀 덜했던 것 같은데 올해는 그래도 좀 연말 분위기가 좀 나는 것 같습니다. 아닌가? <laughs> 그래서 뭐 송년회도 많이 하고 막 그러는 것 같아요. 좋았어. 자신감. 약간 이거 쓰니까 홍박사 같은데?
홍 박사님을 아세요?
오늘은 날씨가 좀 흐립니다. 흐립니다. 이제 절반 왔고 다음에 절반 갑니다. 고고. 강인하게 키우자! 아자! 점점 미친놈이 돼가는 것 같습니다. <laughs> 이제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. 이게 뭔가 사람이 뭔가를 진짜 제대로 하고 싶을 때 진짜 제대로 미치지 않으면 사실 하기가 힘들어. 뭔지 알죠? 그래서 미쳐야 돼. 미쳐야 돼. 그래서 오늘도 내 안에 그 하찮은 개 찐따 같은 마음을 부셔버리자. 운동을 하고 꼭 라떼를 먹어줘야 됩니다. 알죠? <laughs> 겨울에는 라떼 필수다. 네. 감사합니다. 네. 역시 커피는 라떼. <laughs> 뜨거워. 그럼 씻고 밥을 먹는다. 오늘 달리는데 지나가다가 만나는 분들이 화이팅을 많이 해주는 거예요. 제가 그래도 막 옷 벗고 막 이렇게 좀 미친놈처럼 달리니까. 그래서 뭔가 기분이 좋습니다. 그 에너지를 많이 받은 느낌이야. 이거 쓰는 분들 있나? 이게 그 향이 좋지 않습니까? 저는 아침에는 이거밖에 안 바르는데 뭐라 그럴까? 향이 좋은 것 같아. 이게 약간 향수 같은 느낌? 이런 거 뭐라 하던데. Body. 아무튼 그러면 앞다리살을 어디 한번 구워보겠습니다. 앞다리살을 구울 때는 항상 센 불로 굽지 말고 약불로. 약불? 중불로. 아따, 고기 좋다. 에다가 곤약밥을. 계란을 비빌 때도 사사이 사사사이. 고기를 뒤집을 때도 아! 고기를 뒤집을 때도 사사이 사사사이. 진짜 이 간장 계란밥은 그냥 최고야. 이건 최고야. 이거는 그냥 먹으면 돼. 맛있게. 일품이다.
Yeah. Let's go. We just gotta go hard. I go the hardest. I bring the pain. Not what you used to. It's all part of the game. Yeah, I just gotta go hard. I just gotta go hard. Go hard. Go hard. Yeah. Oh yeah, the beast's back.
사람이 기세가 좋아야 하지 않습니까? 운동도 하기 전에 기세로 싸워야 됩니다. 앞에 내 자신을 이렇게 부신다고 생각을 하고 기세로 제압해야 됩니다. 제가 좀 보여드릴게요. 그거를 행동으로 표현하면 이런 거예요. 야, 앞에 딱 있어요. 오랜만이구나. 본때를 보여주마. 제법이구나. 제대로 붙어볼까? 이야! 아! 아! 해! 이! 아! 뭐 이런 겁니다. 여자친구가 무지에서 뭐 살 거 있다 그래가지고 지금 백화점 왔습니다. 안녕. <laughs> 찾았습니다. <laughs>
제대로 라이드 됐어.
여기지?
그 옆, 여기 아니야? 오른.
오케이. 좋아. 이제 방어를 먹으러 가보겠습니다. 꼬꼬! 방어입니다. 방어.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얘를 넣어서
그게 영범이 형 그.
딱 개운해.
끼리 들어가야 하는구나. 그래야 그냥 한 끼, 쉽게.
비비고.